자, 현 시각이 10시 32분입니다. 아침에 시세가 강하게 올라갔다가 밀렸죠. 역시 미국 증시가 오늘 다우지수가 신고가가 나오고 나스닥은 정말 강했죠. 1.3%니까 역시 신고가가 나오고 S&P 500이 역시 신고가가 나오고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미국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던 그 배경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역시 AI 인공지능과 연결된 내용들이 많아요. 미국의 이 관련된 종목군단들이 실적과 관련돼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고 그 부분들이 역시 이 AI 거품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 AI가 괜찮아, 미국의 경기가 괜찮아, 또 제롬 파월까지도 미국의 경기가 좋아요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끌고 올라가는 중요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 위에 보시면 마블 볼게요. 마블. 오늘 굉장히 강하게 마블 테크놀로지, 저희가 우리가 일전에 베트했던 종목, 저희가 또 갖고 있었던 종목 중 하나인데 추세가 상승 추세에 있으니까 이거 올라가죠. 마블이 올라가고 요게 반도체 설계 기업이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 세일즈포스가 시장 기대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여기 주변 종목을 끌고 올랐어요. 오늘 이에 따라서 엔비디아도 다시 강세를 보였죠. 다음에는 140, 150달러에서는 우리가 워낙 싸게 20달러 언더에서 베팅을 쌌던 거니까요. 뭐 얘는 7배 올라간 겁니다. 얘들이 올라가는 것이 시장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선택이 아니라 미국은 필수입니다. 미국은 시간을 여러분이 서둘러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베팅에 진입하되 얘는 꼭지가 없어요. 중간 마진이 있어도 중간 마디요. 이게 올라가다가 중간 이렇게 마진이 있을 수 있어요. 중간 마진은. 중간 마진은. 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가 많이 빠져도 이렇게 보세요. 결국 기다리면 올라가는 말 그대로 우상향의 대표적인 패턴이 바로 미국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여러분들이 정말 꼭 하십시오. 저희가 뭐 이거 들었던 뭐 20달러 언더인데 145달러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뉴스케일 파워는 이게 뭐 이런 저가권 뛰는 종목군들은 이거 공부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자, 그런 분들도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 관련된 이런 내용들은 여기 보시면서 168에 4727 이걸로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이 강세한사를 보면서 아침에 국내 시장도 강하게 위로 시작했지만 역시 올라갈 때는 다 가짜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또 얘가 가짜라고 해서 얘가 한 가지 여러분이 생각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얘가 가짜라고 해서 얘가 2455 아래는 과매도, 얘가 2455 아래는 과매도잖아요. 그죠? 얘가 녹색 캔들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올라갈 때는 여전히 줄여야 된다. 올라갈 때 여전히 줄여야 된다. 올라갈 때는 줄이는 거 맞는데, 얘가 올라갈 때는 줄이는 거 맞는데, 반면에 주가가 내려갈 때는 2455 여긴 좀 염두에 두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라는 것도 여러분 꼭 계산상에 넣고 매매 전략에 포커스를 맞춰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거듭 얘기하지만 그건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이지 모르고 번 돈이 어떻게 내 돈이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올라갈 때 여전히 매도다. 다 밑으로 2455 아래에 갈 때는 쫓아가면서 투매하지 말아라 라는 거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미국은 꼭 하십시오 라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가운데서 내가 내려갈 때 뭘 봐야 되는데 그럴 때는 모양을 갖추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일단은 무엇보다도 우리나라 차가 무조건 안 돼. 이게 아니라 얘가 월봉상에서 얘가 합격 도장을 받은 거. 얘가 합격 도장을 받은 거. 얘가 여기 보면 얘가 여기 주가가 그래도 6개월 수에 걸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괜찮다는 거죠. 얘들은 조림할 때 저가 그때 매수가 있습니다. LS 에코 에너지. 요건 요 120에 걸려있죠. 그죠? 이런 것도 요 위에서는 약간 조심하시더라도요. 이렇게 밑으로 갈 때는 괜찮습니다. S&D. 얘도 여기 올라가죠. 얘들이 발의 방향이 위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올릭스도 마이너스일 때. 다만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것들은 이제 위에서 조정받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주로 종가, 마이너스 3% 이상 빠지는 것은 종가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들 종목군들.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3% 이상 빠지는 건 이건 조금 위험해요. 120에 닫고 있네요. 얘는 5일과 20일선 사이에 들어와야 매수가 있나. 많이 빠집니다. 쫓아가서 베팅하시다 보면 몰립니다. 자, 컴투스홀딩스 이렇게 월초 대비 위는 종목. 얘도 밑으로 많이. 요건 120과 120 요 아래 있을 땐 이걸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얘를 여기 이렇게 계속 저희가 명단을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명단에 나오는 종목군에서 마이너스 3% 이내에 있는 것은 베팅 안 합니다. 자람 테크놀로지도 오늘 굉장히 강하게 위로 가네요. 루닛. 루닛. 역시 내려갈 때 분할 매수하니까 얘가 올라가죠. 루닛. 이건 국고초 종목이었네요. 조성중공업. 이건 어제도 이렇게 베팅해서 잡아드렸던 종목이었죠. 이렇게 여기 코오롱 티슈진. 그죠? 이것도 어제 우리가 봤던 종목이었었죠. 얘가 상방향으로 모양을 갖추고 있는 종목 군단들이 매수 중심에 있다. 그죠? 네이버도 뭐 워낙 많이 봤었던 종목군이었었죠. 이렇게 이 명단들을 여러분들 확보하셔갖고 보시면 좋습니다. S&D, LS일렉트릭, 뭐 삼양식품 어제 폭락한 장에서 아침 시가부터 잡아드렸던 종목 아닙니까? 이들 종목 군단들은. 그렇죠. 그죠? 역시 요 명단들은 계속 확보하시면서 마이너스 3% 이내에 있는 종목 군단들은 계속 보면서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요. 지금의 시장은 저점에서 매수가 놓여져 있는 장이긴 해요. 왜냐하면 과매도니까. 근데 다른 모멘텀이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빠져서 마치 공을 땅에 떨어지면 다 따고 올라가는, 우리가 이걸 전문적으로 테크니컬 리바운드다 그러는데 이런 테크니컬 리바운드는 있는데 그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위에서는 여전히 물량을 줄여주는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두는 것을 계속 병행해 간다.
위로는. 다만 2455를 기점에서 그 아래는 저점일 수가 있다. 오늘도 결국 얘가 밑에 갔다가 오늘도 결국 2455 아래서는 제가 뜹니다. 위로는 근데 아니라는 거죠. 그걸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겠고요. 철저하게 종목 중심 장세인데 이렇게 막 쫓아가서 하다 보면 다 물려버립니다. 조정을 줄 때 일부 분할 공략하는 전략에 무게중심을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